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연휴 첫날인 노동절 새벽 광둥성 메이저우 고속도로 붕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차량 20대가 깊은 구덩이에 떨어져 24명이 사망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메이다 고속도로 함몰사고 현장 목격자들은 한 차에 7명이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차량이 통제불능되어 우리는 순간 잠에서 깨어나 비명을 질렀다. 우리는 차에서 내려 다른 차들의 상황을 보았다. 차 뒤에 커다란 구덩이가 생긴 걸 알았고 여러 대의 차량이 구덩이로 떨어지며 통제불능이 되고 바퀴도 터진 것 같았다. 우리가 도로를 지날 때는 갈라지거나 작은 구덩이가 생겼으나 우리가 지나간 다음에 무너져 내린 것을 알았고 우리 뒤에 있던 차들은 전부 4, 5m 아래의 큰 구덩이에 빠졌다고 말했습니다. 사고 현장 고속도로를 지나던 한 운전자는 오늘 아침 7시에 지나갔는데 이미 다니는 차가 별로 없었다. 다푸 고속도로 입구에서 푸젠 방향으로 가는 도로는 이미 비상차량과 칼라콘으로 길을 막아 놓아 통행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펑파이 신문은 1일 오전 사고 구간을 지나던 한 운전자의 말을 인용해 고속도로에서 차량 여러 대가 구덩이로 떨어졌고 그중 몇 대는 불이 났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를 발견한 한 고령 운전자는 차를 세우고 수백 미터를 달려가 차를 가로막고 뒤따라오던 차들의 사고를 막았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면 고속도로에서 추락한 차량에 불이 붙었고 화재 규모가 비교적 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고 구간을 지나던 차량 운전자들의 인터넷 글에는 고속도로에서 여러 대의 차량이 떨어졌고 현장에서 폭발음이 들렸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다푸현의 한 주민은 고속도로가 붕괴한 곳이 메이저우시 다푸현 차양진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진에는 고속도로에서 추락한 차량 여러 대가 불에 심하게 탔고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굴러떨어진 차량 여러 대가 불에 타 빈 껍데기가 된 채 쌓여 있었습니다. 한 네티즌은 펑파이 신문에 친구가 선전에서 푸젠으로 여행을 가던 중 고속도로에서 추락했다며 승용차에는 어른 3명과 어린이 2명이 타고 있었지만 아직 연락이 닿고 있지 않다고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친구들은 두 대의 차량을 나누어 운전했는데 마침 다른 한 친구는 화장실에 갔다가 화를 면했다고 전했습니다. 한 푸젠 여인은 일가족 5명이 연락이 끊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1일 오전 자기 부모를 포함한 가족 5명이 광시성에서 차를 몰고 푸젠으로 돌아갔으나 지난달 30일 오후 11시가 넘어 핑중신 고속도로까지 간 뒤 연락이 두절돼 현재 5명의 전화가 연결되지 않아 걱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많은 네티즌은 분명 부실공사일 것이라고 비난하고 아마도 누명을 씌울 대상을 찾고 있을 듯하다. 부실공사가 아니다. 비가 와서 사고가 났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곳에 트럭이 있었다면 분명히 책임을 트럭에 뒤집어 씌웠을 것이다. 봐라, 고속도로를 무너뜨린 것이 분명 과적 차량 때문이라고 했을 것이다. 마침 트럭이 없어 뒤집어 씌울 대상이 없으니 지질재해 문제가 됐다. 문제가 생기면 왜 먼저 노반 문제를 조사하지 않을까? 일부 네티즌은 폭우가 책임을 회피할 이유가 되지 않는다. 왜 도로가 짧은 구간만 무너졌나? 그 구간에만 비가 내린 것인가? 보통 문제가 생기면 CCTV를 보아야 하는데 그때마다 CCTV는 고장이 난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차가 추락했는데 갇혔다고 말한다. 누구에 의해 갇혔을까? 자연 지질학적 재해를 강조하지 말고 근본적인 원인을 조사해야 한다. 그 구간은 어떻게 설계되었는가? 어떻게 구축되었는지, 시공은 어떻게 했는지를 확인해야지 폭우로 대규모 붕괴가 발생했다고 하다니. 해외 엑스 네티즌들은 아무도 분노하지 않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다. 부실공사가 너무 많아 부패로 인해 수많은 사람이 피해를 보았으며 당, 국가, 사회는 뼛속까지 썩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권력이 가져온 부패다. 공산주의 국가의 고속도로 건설은 겹겹이 부패하고 겹겹이 하청을 하며 모든 구간이 부실공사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온갖 종류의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다라고 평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